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응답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의 가장 큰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자, 친구들 잘 봤어요? 네, 오늘 본문 말씀이 어딜까요? 네, 시편이라고 했어요. 시편 중에서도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중에 퀴즈 하나 내볼게요. 시편은 총 몇 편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친구! 와, 맞았어요. 잘했어요. 자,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자, 우리 성경책 없는 사람 삼 학년 중에 성경책 없는 사람 손 들어볼까요? 아, 여기 다, 예, 다 없네요. 자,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은 잘 들으세요. 우리 초등부에서 예배를 드릴 때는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옆에 보면은 형, 누나, 언니, 오빠들 대부분이 성경책이 다 있어요. 네, 그래서 뒤에 보시면은 다 우리 선배님들 다 있으니까 집에 가서 엄마, 우리 초등부 예배 드릴 때 성경책 필요하대요 해서 집에 있는 성경책을 들고 오세요. 알았어요? 집에서 성경책이 없거나 깜빡하고 못 가져온 친구는 우리 성경책이 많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능하면 집에 있는 성경책을 들고 교회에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어릴 때부터 예배를 준비하는 자세를 바로 배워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 우리가 잘 예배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은 친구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나눠줘도 좀 시간이 걸려서, 자, 오늘 그 슬라이드 앞에 한번 말씀, 네, 일 번 슬라이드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오늘은 앞에 한번 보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편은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맨 마지막에 마지막 절이에요. 자, 우리 다 같이 앞에 보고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자, 할렐루야가 무슨 뜻이에요? 어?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래요. 자, 호흡이 있으면 하나님을 찬양하세요라고 했는데 여기서 호흡이 있는 자는 사람만 말하는 걸까요? 그러면요? 맞았어요. 생명이 있는 모든 것. 자, 뭐 동물도 될 수 있겠고요. 심지어는 꽃, 나무, 이런 살아 생명이 있는 숨쉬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대요. 왜 그럴까요? 식물, 동물, 뭐 꽃, 나무, 사람 누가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뿐만이 아니라 뭐 해와 달과 별과 꽃과 새들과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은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대요. 자, 네, 네, 아, 네, 다시 넘어가 주시고요. 자, 앞에 한번 볼까요? 우리 친구들 영화 좋아해요? 영화를 좋아하겠지만 아직 나이가 안 돼서 못 보는 장르들이 많을 거예요. 자, 영화에는 여러 장르, 여러 종류들이 있어요. 자, 사극은 어떤 거예요? 전하, 죽여주시옵소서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삿가 쓰고 수염 이렇게 하고 막 옛날 조선시대 막 그런 배경으로 한 거를 사극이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로맨스는 어, 무슨 내용이에요? 어, 누구씨 사랑해요. 나랑 결혼해요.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사과할게요. 미안해요. 사과할게요. 자, 어쨌든 이런 거를 로맨스라고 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네, 뭐, 자, 에스에프, 에스에프 영화라는 거는 한마디로 그냥 뻥 영화야, 뻥 영화. 야, 자, 무슨 뭐 해리포터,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뭐 마법사의 돌, 뭐, 뭐 뭐야? 뭐 스타워즈 막 이런 거, 뻥 영화들, 이런 뭐 외계인 이티 이런 거를 뭐 에스에프 영화라고 해요. 자, 어쨌든 이렇게 영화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어요. 자, 근데 자, 나온 김에 한번 볼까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영화의 종류는 세 번째 삼 위가 코미디래요. 와, 되게 재밌고 막 개그맨처럼 재밌게 하는 영화를 코미디라고 하고, 이 위는 액션 영화를 좋아한대요. 두 번째로. 액션이 뭐예요? 막, 막 이런 거. 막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니에요. 막 이런 거. 사람 막 때리고 죽이고 이런 액션 영화를 좋아한대요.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일 위 좋아하는 종류가 뭘까요? 장르가? 드라마 종류를 좋아해요. 자, 드라마라는 거는 어떤 종류냐면 그냥 대부분 가족 얘기가 많이 하거나 감동적이고 일상적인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를 다룬 것들을 드라마 장르라고 해요. 자, 전도사님이 이거를 왜 보여주냐면, 네, 우리 예성이 기도 잘하고 뒤돌아보면 안 되죠? 네, 네, 앞에 다 보세요. 전도사님이 이걸 왜 보여주냐면 영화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듯이 오늘 읽었던 시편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종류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로 탄식시라는 부분이 있어요. 탄식이라는 거는 내가 어려운 문제를 만나거나 내가 정말 힘들어했을 때 탄식하고 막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나 죽을 것 같아요. 나 지금 죽기 일보 직전인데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때로는 하나님한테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해요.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준 거예요? 나 하나님 나 열심히 기도했고 하나님 열심히 믿고 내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내가 어, 모태신앙인데 왜 나한테 힘든 일만 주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한테 땡깡도 피우고 불평도 하는 그런 종류를 말해요. 그 다음에 감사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내가 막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을 때 감사하는 거, 말 그대로 감사하는 종류예요. 그 다음에 찬양.
내가 힘들어했던 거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 내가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내가 이렇게 어렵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어. 우리 하나님 짱이야. 내가 힘들고 내가 힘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셔. 나한테 생명을 주신 분이야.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짱이야. 이런 부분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왕시라는 게 있는데, 우리 다윗 왕 다 알죠? 네. 다윗 왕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었냐면, 다윗은 왕이었지만 우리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진정한 왕은 누구시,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사사기를 배웠을 때도 사사기에 여러, 여러 많은 사사들을 배웠었는데 진짜 유일하고 진정한 사사는 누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라고 그랬어요. 다의 십 달란트 주세요. 자, 이렇게 여러 다윗 왕이나 뭐 솔로몬 왕이나 다윗 왕을 통해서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구나, 이런 부분도 있고요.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다른 부분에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부분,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라니까 온몸으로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 역시 하나님 짱이에요. 찬양합니다. 그러는 건가요? 아니에요. 뭐 하는 거예요? 왜 떼쓰고 땡깡 피워요? 왜 그럴까요? 어? 음, 어, 경험이 있나 봐요, 친구. 뭐 사달라고. 내가 이거 갖고 싶은데 안 사줘. 엄마 아빠 안 사줘. 어? 그리고 내가 이거 먹고 싶은데 안 된대, 안 된대. 이빨 썩는데 안 된대. 그래서 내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못했을 때 우리는 막, 막 땡깡을 피운다는 거야. 근데 이게 우리 친구들뿐만 아니라 전도사님이나 우리 선생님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물론 우리 선생님들 어른들은 이 아이처럼 이렇게 하진 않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도 어린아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내가 이만큼 내가 이걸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나한테 이거를 내 기도 왜 안 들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열심히 섬겼는데 내가 어? 사십 년 동안, 내가 오십 년 동안 뱃속에서부터 평생 하나님을 섬겼는데 왜 나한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왜 내 마음을 힘들게 해요? 하나님한테 우리는 때로 불평하고 떼쓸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아이를 발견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뚫어뻥으로 집어서 옮겨가야 돼요. <laughs> 자, 이렇게 떼쓰는 아이 있으면 바로 뚫어뻥으로 그냥 이렇게 옮겨가야 돼요. 자, 이 사람 다 알아요?
이 사람 이름이 영미는 아니고요. 김은정인가요? 네, 평창올림픽 할 때 컬링으로 유명했던 사람이에요. 자, 어쨌든 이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감정들을 주셨어요. 뭐 때로는 기뻐하는 감정, 슬퍼하는 감정, 화나는 감정, 놀라는 감정 이런 걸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표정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아쉬웠을 때랑 즐거웠을 때 표정이 같네요. 어, 언제만 표정이 달라요? 영미 할 때만 표정이 달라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아 이건 내가 그냥 장난으로 보여준 거고요. 이 고양이 씨 감정이 어떤 것 같아요? 고양이 씨가 지금 감정이 어때요? 뭔가 지금 짜증나고 뭔가 돈을 뺏겼는지 다 썼는지 뭔가 허탈해하는 것 같아요. 이 고양이님은 어떤 것 같아요? 어, 행복해, 만족해, 좋아, 뭔가 좋아, 기분이 좋아. 이 고양이 어때요? 아, 뭔가 좀 잘난 척 하는 것 같아. 너 이거 먹어봤어? 너 여기 가봤어? 너 이거 있어? 뭔가 잘난 척 하는 것 같아. 이 고양이 어때요? 놀랬어요. 왜, 왜 놀랬어요? 초등부 전도사님 보니까 핵 존재. 아, 미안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 이 고양이는 어때요? 어떤 것 같아요? 슬퍼요. 슬픈 것 같아요. 이 고양이는 어때요? 아, 그냥 이뻐요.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감정들을 주셨어요. 내가 기뻐할 때도 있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는 때도 있고요. 때로는 정말 심장이 멈출 것 같은 그런 충격을 받을 때도 있고요. 정말 재밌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허무할 때도 있을 거예요. 자, 우리에게 여러 감정을 주셨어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아이처럼 정말 몸도 마음도 이쁘게 막 기도할 때가 있어요. 아, 이쁘게. 아, 사랑하는 하나님. 아, 정말 예쁘게 기도해. 예쁘게 기도하는데도 때로는 하나님이 내 기도도 안 듣고 있다라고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이 아이처럼 정말 막 빡세게 열심히 하나님, 하나님 막 열심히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일사육체라고 하나도 안 되는데 라고 안 듣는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마다 무슨 요술램프 지니처럼 내가 소원을 빌 때마다 뿅뿅뿅뿅 요술방망이로 하나님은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는 이렇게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팠을 때 기도했을 때 난 적이 있어요. 다음에 아팠을 때 기도하면 안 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자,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정말 계실까? 라고 의심할 때도 있어요. 우리 아, 친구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른들도 정말 내가 열심히 아무 어려움 없이 평생을 살았다가 갑자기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어? 하나님이 있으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아니면은 세상, 세상을 이렇게 돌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이 있으면은 왜 전쟁이 있지? 하나님이 있으면 왜 가난한 사람이 있지? 하나님이 정말 있는 걸까? 라고 의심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끝도 없는 터널, 끝이 안 보이는 터널, 어두운 곳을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때로는 평생 인생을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희망이 없는 것 같고, 아, 정말 답이 없고, 아, 도대체 이 어려움의 끝은 도대체 어디지? 너무 지긋지긋해. 아, 나 좀 이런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싶, 해주세요. 이러면서 정말 힘들어하는 그런 삶을 살 때가 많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정말 답이 없는 것 같고 소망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내 기도를 안 들어주는 것 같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누구야? 누구예요? 찬양이요? 지율이 십 달란트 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답이 없는 것 같고 정-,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럴 때일수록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누구를요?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전적으로 주님을 믿으셔야 하는데, 지난주에 욥기 뭐라고 말했어요, 전도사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고 어려운 거 힘든 일을 허락하시는 거는 뭐 하기 위해서요? 우리의 믿음을 레벨업 시켜주기 위해서. 우리가 약하고 연약한 믿음, 우리가 정말 믿음 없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큰 믿음, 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려움도 허락하신다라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냥 어려움만 주시는 게 아니라 항상 뒤에 뭘 준비해놓고 계신다고 했어요? 선물. 그 선물이 뭐예요? 성숙한 믿음. 내가 지금 당장 막, 아, 뭔가 돈도 없고 친구들이 나를 놀아주지도 않고 숙제는 많고 엄마 맨날 혼나서 내 마음 너무 힘들고 막 정말 막 힘든 상황 속에서 내가 아, 내 인생 왜 이래? 내가 십 년이나 살았는데 인생 너무 힘들어. 이런 일이 많을 텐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아, 내가 지금 어려운 이 상황에 처했다는 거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구나 라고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나에게 어려움이 닥치고 뭔가 불평불만이 쏟아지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구나. 오히려 전적으로 주님을 믿으셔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쭉 죽을 때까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하면서 살아가요. 내가 원하는 것이랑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다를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전도사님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이거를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그걸 못하게 해요. 그래서 그 순간에 내가 원하던 거를 가지지 못했을 때, 원하던 걸 하지 못했을 때 정말 힘들어요. 낙심되고 하나님한테 삐져요. 하나님 왜 나 이거 하고 싶은데 왜 못하겠어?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보면 아, 하나님께서 나한테 더 좋은 걸 주시려고 못하게 하셨던 거구나. 그때 뒤늦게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자주 부딪힐 때가 있는데, 우리가 좋은 결과를 원한다면 우리의 생각을 버려야 돼요. 자, 우리가 좋은 결과를 원한다고, 자, 좋은 결과, 이게 꼭 반드시 내가 돈 잘 벌고 서울대 가고 좋은데 뭐 삼성에 취직하고 이런 좋은 결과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좋은 결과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복되고 가장 최고의 복은 뭘까요? 어? 맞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좋은 복인데, 전도사님이 원했던 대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최상의 선물이고 가장 좋은 결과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한, 어, 막 몇백억을 가지고 있고 막 멋있는 차가 막 수백 대가 있고 멋있는 인형들이 막 이렇게 가, 이렇게 있어도 하나님 없는 삶은 솔로몬이 뭐라고 했어요? 헛, 헛개요. 헛다, 헛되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결과, 가장 최상의 복 선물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이 가장 복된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시편이 백오십 편인데 창세기가 오십 장이에요. 창세기 세 개로 합쳐놓은 게 시편인데, 시편의 백오십 편의 이 큰 엄청 많은 분량을 오늘 하루만 설교하고 끝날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 시편을 딱 한 주만 전할 수 있는데 어떤 말씀을 전해야 아이들에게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주제로 말씀을 정해봤어요. 시편은 감사하는 부분도 있고 찬양하는 부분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한테 불평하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근데 우리가 정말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는 상황이 절망적이어도 전적으로 누구를 믿으셔야 된다고요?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고 의심하지 말고 나한테 어려움이 닥친 거를 감사하게 여기면서 하나님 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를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게 힘을 주세요. 기도하면서 내 뜻, 내가 원하는 걸 자꾸 내세우면서 하나님을 끌고 다니지 말고 반대로 내가 하나님한테 복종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 말씀해 주세요. 내가 하나님 듣겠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또는 새로운 환경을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 나한테 이 환경을 주-, 허락하신 이유가 뭐예요? 나 지금 마음이 너무 슬픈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하나님한테 해답을 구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요. 첫 번째로 시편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들의 신앙 고백 노래예요. 우리가 부르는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슬프거나 안 좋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 기도 듣기나 하는 거예요? 하나님 있는 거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힘들지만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알려주세요. 나 정말 힘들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 알아요. 그 뜻을 나한테 알려주시고 이 어려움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견딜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세요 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실 거예요. 자, 다 같이 기도 손하고, 자, 장난하지 마시고 앞에 보시고요. 자, 자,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과 모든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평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다리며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시편이 나의 노래, 나의 고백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새롭게 함께할 선생님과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세요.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